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 오늘의 이슈를 살펴보는 이슈체크입니다. 스타벅스 코리아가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여름 프리퀀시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굿즈 이벤트가 큰 인기를 끌면서 일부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서머 프리퀀시 쟁탈전이 펼쳐지기도 했는데요. 한 시민단체는 스타벅스 코리아를 고발하는 일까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스타벅스 프리퀀시 이벤트 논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아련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련입니다.
네, 먼저 스타벅스 여름 프리퀀시 이벤트 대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죠.
프리퀀시는 일종의 온라인 쿠폰 스티커를 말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온라인 스티커가 하나씩 부여되는데요. 올 여름 스타벅스 여름 프리퀀시 이벤트에서는 총 열일곱 개의 프리퀀시를 모으면 여름 한정 사은품을 증정합니다. 프리퀀시 중에는 일반 음료 열네 개와 좀 더 비싼 미션 음료 세 개를 합쳐 총 열일곱 개를 모으는 조건을 모두 충족시켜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이번 사은품 인기가 엄청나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사은품에는 서머 체어 삼 종과 서머 레디백 이 종 등 총 다섯 종의 증정품이 구성됐습니다. 그런데 소형 캐리어인 레디백의 인기가 폭발하면서 온라인 중고거래 마켓에서는 프리퀀시를 사고 파는 일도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
네, 이처럼 온라인에서 프리퀀시 거래가 과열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 온라인 중고거래 사이트에는 스타벅스 프리퀀시를 사겠다는 사람들과 서머 레디백 거래에 관한 글이 하루에 수백 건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래 프리퀀시는 사고 파는 게 아니지만 최근 거래 사이트에서 일반 프리퀀시는 개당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미션 음료 프리퀀시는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과거 프리퀀시 거래는 개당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였던 것에 비해 가격이 많이 오른 셈입니다.
네, 이렇게 역대급 인기를 모으면서 레디백을 받기 위해 커피를 한꺼번에 삼백 잔을 구매하는 일도 벌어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벤트 시작 당시에는 개수 제한이 없어 지난달 영등포구 소재 매장에서 증정품만 챙겨가고 음료 삼백 잔은 버리고 가는 해프닝도 벌어졌습니다. 이후 유월 오일부터는 일 회당 한 개로 개수 제한 규정을 세웠지만 이미 다수의 고객이 한꺼번에 굿즈를 대량으로 가져간 뒤에 벌어진 조치라 소비자들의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이에 대한 스타벅스 측의 대안은 있습니까?
네, 오래전부터 스타벅스 사은품 대란은 지속적으로 논란이 있었습니다. 마니아층이 많은 스타벅스는 계절 한정 상품이나 새로운 상품들이 나올 때마다 reseller가 상품을 싹쓸이하고 웃돈을 얹어 되파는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스타벅스는 재고 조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개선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런 만큼 얼마 전 한 시민단체가 스타벅스 코리아 대표이사를 고발하는 일까지 벌어졌다고 하는데 어떤 일입니까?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원회는 지난 십일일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 대표이사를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으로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지역사회 감염 차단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정부의 권고수칙을 강력하게 발동했음에도 피고발인은 이를 무시한 채 과다 경품 행사를 진행 중이라며 소비자의 심리를 이용한 무책임한 커피 시장 교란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스타벅스는 해당 사안에 대해 사실 확인 중이며 증정품 행사로 인한 부작용을 방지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네, 초기에 일어난 레디백 과열 현상은 수그러들었지만 여전히 각 매장에서는 개장 시간마다 레디백을 얻으려는 오픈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벌어졌던 지나친 사은품 경쟁을 막기 위해 프리퀀시 운영 규칙을 준수하려는 소비자들의 노력과 업체 측의 대책이 꾸준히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이슈체크였습니다.